우리는 지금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성탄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나를 위해 오셨고 또한 우리 모두를 위해 오셨습니다. 그래서 성탄의 시간은 기쁨과 설레임이 교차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 귀하고 복된 아침에 주님의 오심을 사모하며 이 예배 자리에 함께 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들에게 모든 어두움을 밝히시는 주님의 사랑과 생명의 촛불이 꺼지지 않고 언제나 타오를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또한 오늘 몸이 좀 불편해서 혹은 어디론가 멀리 떠나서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는 우리 교회 가족들에게도 주님의 도우시는 은총이 함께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 저희 집 큰아이가, 큰아이가 동네 교회에서 운영하는 preschool을 처음 다닐 때, 네 살? 뭐 이럴 때 성탄 발표회가 있다는 공지를 받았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교육전도사 할 때 성탄 발표회는 굉장히 큰 행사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성탄 발표회 준비를 거의 몇 달 동안 그 전부터 시작을 합니다. 또 우리 한국의 아이들은 어릴 때부터 굉장히 빠릿빠릿해서 노래며 율동이며 아주 잘합니다. 율동을 하면 거의 칼 군무로 딱딱 이렇게 맞춰서 율동을 합니다. 미국 아이들은 얼마나 잘할까? 또 우리 아들은 그 안에서 기죽지 않고 잘 해낼 수 있을까 하는 마음으로 아내와 저는 이제 그 발표회가 있는 교회로 갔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한국과 비교해서 아이들의 공연 수준이 너무나 형편없었기 때문입니다. 제대로 노래를 끝까지 부르는 아이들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웠던 것은 객석에 앉아있던 그 아이들의 가족들이 자기 아이의 이름을 막 부르면서 너무 잘했다고 박수를 치고 환호성을 지르는 겁니다. 만약에, 만약에 제가 한국에서 그런 수준의 발표회를 했으면 아마 끝나고 나서 담임 목사님에게 불려가서 야단을 맞거나 아니면 저 스스로도 너무 창피해서 고개를 들지 못했을 겁니다. 그러나 미국은 달랐습니다. 아이들이 잘하고 못하고는 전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그 시간을 즐기고 기뻐하고 축복하는 것으로 충분했습니다.
근데 저에게는 이 굉장한 문화적인 충격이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맞다. 이런 게 진짜 축제지. 어린아이가 잘하면 또 얼마나 잘한다고. 성탄은 함께 기뻐하는 것으로 충분한 시간이지 그때 생각했습니다. 나중에, 나중에 제 어느 선배 목사님에게 제가 받았던 그때의 그 문화적인 충격을 말씀드리자 그 목사님은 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도 신목사 아들은 앞에 나가서 노래라도 불렀지. 우리 아들은 초등학교 때 발표해야 한다고 해서 캠코더까지 들고 갔더니 무대 뒤에서 마이크 줄을 붙잡고 정리하는 일을 하고 있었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도 기가 막혀서 자기 아들에게 그런 일을 맡긴 선생님이 누구인지 너무 원망스럽고, 아니 아무리 내 아이가 동양인이라고 해도 이럴 수가 있는지, 이거 혹시 인종차별 받는 것은 아닌지 별의별 생각이 다 들었다고 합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아이에게 조심스럽게 물어봤다고 합니다. 네가 꼭 이런 일을 했어야만 했냐? 누가 너 이거 하라고 강제로 시켰냐? 그런데 그때 그 아들이 목사님에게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아빠, 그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아? 내가 그걸 안 잡고 있으면 줄이 꼬여서 마이크 문제가 생겨요. 그러면 다른 친구들의 목소리가 잘 들리지 않아. 모두가 다 무대 위에 있으면 마이크 잡는 것은 누가 하냐고. 진짜 그렇죠. 기다리는 사람들, 오늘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을 좀 드라마로 각색해 보면 참 이게 의미심장합니다. 성탄의 주인공은 누구이시죠? 예수님이십니다. 주인공이신 아기 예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대부분은 다 하나같이 조연이고 대부분은 얼굴 한번 클로즈업 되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목자들의 이름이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게다가 예수님 주변에 있는 사람들 변변치도 않았습니다. 그야말로 세상에서 별로 주목받지 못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그 소리 없는 헌신 때문에 예수님 한 분에게 스팟라이트가 비춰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클로즈업 되지도 않는 위대한 조연들이었던 목자들입니다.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는 베들레헴 밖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당시 로마의 황제가 세금 징수와 군대 징집을 위한 인구 조사를 명령했습니다. 로마의 식민지에 있던 모든 나라의 사람들이 다 자기들의 고향에 직접 가서 호적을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이 이를 위해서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게 되었는데 그 중에 마리아와 그의 정혼자 요셉이 함께 있었습니다. 마리아와 요셉은 갈릴리 호수 옆에 나사렛이라고 하는 작은 동네에서 살고 있었습니다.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는 약 칠십 마일 떨어진, 보통 사람도 하루를 열심히 걸어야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근데 만삭이 된 약혼녀 마리아를 이끌고 가려면 아마 며칠은 소요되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요셉과 마리아가 베들레헴에 도착하기는 했지만 있을 곳을 미리 정하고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뭐 요즘처럼 예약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미 호적을 등록하기 위하여 각처에서 몰려든 많은 사람들로 인해서 빈방은 있을 수도 없고 얻을 수도 없었습니다. 결국 예수님은 짐승들이 거하는 냄새나는 마구간에서 태어나시게 된 겁니다. 아, 이번 대림절을 지내면서 제 안에 계속되는 질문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만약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신다면 누가 과연 예수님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을까? 근데 그 말씀의 해답을 오늘 읽은 말씀에서 이 목자들에게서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시대는 진정 이 목자들의 영성을 가지고 살지 않으면 제대로 살 수 없는 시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경계하여 가라사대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조심하라. 실제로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이 거주하는 성전으로도 또한 헤롯 왕이 거주하던 왕궁으로도 오시지 아니하고 미가 선지자의 예언처럼 떡집이라고 하는 뜻의 이름을 가진 베들레헴에 아주 외진 마구간 소와 양들이 거주하는 그 미천한 자리로 오셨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오늘 팔 절 말씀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 지역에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드디어 목자들이 등장합니다.
아, 우리는 목자에 대한 이미지가 어, 특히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목자 그러면 굉장히 좋습니다. 어, 어린 양을 이렇게 목에 걸고 환하게 웃고 계시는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의 그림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목자에 대한 거부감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 목자들은 우리 쓰리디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쓰리디? 어렵고 더럽고 위험한 일을 하는 아주 중노동자들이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도 목자들은 지금 깊은 밤인데 집에서 잠을 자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밖에서 양떼를 지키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목자들은 아주 고단한 일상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아침 일찍 눈 비비고 일어나 일을 시작해서 낮까지 일하는 것도 모자라 밤까지 일을 하고 있으니 이 얼마나 힘든 인생을 살고 있는 것입니까? 목자는 또한 일을 많이 해서만 힘든 직업이 아니었습니다. 목자라는 직업 자체가 존경을 받을 만한 직업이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율법이 기준이 되는 사회였습니다. 율법에 따르면 동물을 만지는 사람은 불결하고 부정한 사람으로 간주되었습니다. 육체적으로는 힘들고 경제적으로는 가난하고 사회적으로는 차별받는 사람들, 그들이 바로 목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밤 가장 먼저 천사가 찾은 사람이 목자였으니 정말 놀랍지 않으십니까? 유대인 제사장, 율법학자들이 볼 때는 이건 정말 깜짝 놀랄 일입니다. 또한 이것은 바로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성탄절에 누구에게 왜 오셨는가를 알게 해주는 사건입니다. 그분은 낮은 곳에 있는 낮은 사람들에게 오셨습니다. 오늘날도 우리 예수님은 낮은 곳으로 오십니다. 은혜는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흘러내립니다. 낮은 마음, 낮은 사람, 스스로를 낮춰서 빈들같이 된 사람, 그 사람에게 주님은 오십니다. 천팔백팔십오 년 한국 땅에 처음 복음이 들어왔을 때 가장 먼저 복음을 듣고 영접한 사람들은 주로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이었습니다.
서울에 학교를 세우고 선교를 하던 세무엘 어스틴 모펫이라고 하는 선교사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분은 자신의 이름을 한국식 발음을 차용해서 마포 삼열 이렇게 불렀습니다. 마포 삼열. 우리 한국 초기 기독교 역사에서 아주 중요한 선교사입니다. 그분이 학교를 세웠는데 그 학교에 백정의 아들이 입학을 했습니다. 백정 뭔지 아시죠? 소 잡고 돼지 잡는, 지금으로 말하면 도살꾼들이었습니다. 조선시대에 가장 천대받던 그러한 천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백정의 아들이 며칠 학교를 나오지 않자 왜 그런가 봤더니 이 아들이 장티푸스에 걸렸습니다. 선교사는 백정의 집을 방문해서 기도도 하고 약도 주었습니다. 그래도 낫지를 않자 그때 고종 황제의 주치의였던 자기 친구 에비슨에게 연락을 합니다. 좀 도와달라고. 그렇게 에비슨이 와서 그 백정의 아들을 치료해 주었습니다. 당시의 사회적인 관습으로 왕의 주치의가 백정의 아들을 집에까지 가서 치료해 주었다는 것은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 아버지가, 그 백정이 그걸 보고 놀라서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훗날 백정이었던 그 아버지는 장로님이 되었습니다. 또한 그때 죽을 뻔했다가 다시 살아난 그 아들 박동열은 천구백칠 년 세브란스 의전을 졸업해서 우리나라 최초의 서양식 의사, 양의가 되었습니다. 놀랍지 않으십니까? 성탄의 기적이며 기쁜 소식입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목자들, 가난하고 소외되고 미래가 불확실하고 앞날에 대한 설계를 세우는 것이 불가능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죽도록 고생해도 대접받지 못하고 사람들 틈에 있느니 차라리 양들과 함께 캄캄한 밤 들에서 노숙하는 것이 더 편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이 정말 은혜로운 것은 이와 같이 가난하고 약하고 어, 그런 사람들, 이런 목자들에게 첫 번째 성탄의 소식이 전해졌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첫 번째 성탄절의 감격을 제일 먼저 경험한 사람들은 권력자도 부자도 뭐 군인들도 아니었습니다. 겨울밤 혹독한 추위에 떨며 자신의 양들을 지키던 목자들이었습니다.
복음의 소식, 세상에 구주가 나셨다는 소식은 본질적으로 모든 인류, 모든 사람을 대상으로 합니다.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입니다. 그러나 그 기쁜 소식을 들으며 또 그 소식의 기쁨에 동참하도록 하나님께서 우선권을 준 사람들은 그 추운 겨울밤 뼛속까지 스며드는 추위에 떨며 양을 지키던 목자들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탄절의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내일의 소망 없이 누구 하나 관심을 가지고 다가오지 않는 외로운 사람들, 문제와 고통과 어려움과 질병에 있는 사람들에게 주님은 먼저 다가오십니다. 겉으로 어떠한 모습이든지 영적으로나 그 삶의 현실이 외롭고 가난하고 병들고 괴로운 사람들, 바로 그들에게 주님이 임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아파하는 사람들, 외로워하는 사람들, 절망 중에 있는 사람들, 고통과 환난 중에 있는 사람들에게 다가가셔서 기쁜 소식, 복된 소식을 선포하십니다. 주님의 천사가 목자들에게 말합니다. 십 절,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지금 그들에게 일어나는 이 신비로운 일은 겁을 주거나 뭐 뺏길 것도 없는 그들의 재산이나 생명을 앗아가기 위한 것이 아니라 좋은 소식, 좋은 소식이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이 좋은 소식인 이유는 큰 기쁨을 주는 소식이기 때문입니다. 큰 기쁨이 될 좋은 소식의 내용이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나옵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것이 좋은 소식이고 그것이 기쁜 소식입니다. 천사들은 목자들에게 이론적으로나 말로만 큰 기쁨을 소개하지 않았습니다. 기쁨이신 구원자이신 그 예수님을 직접 만나러 가라라고 그렇게 말, 말하고 있습니다.
쉽게 이걸 믿을 수 없, 없는 일이기 때문에 이것을 표적이라고, 표적이라고 그렇게 설명합니다. 정말로 천사가 말한 대로 그런 사실이 일어났는지를 알아보고 그것이 사실이면 그 천사의 말이 믿을 만한 것, 즉 진정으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는 겁니다. 그러기에 목자들은 지체할 수가 없어서 즉시로 베들레헴으로 달려갔고 수소문에서 마구간의 구유에 누-, 누여 있는 아기 예수를 발견했을 때 천사들의 말이 진짜였구나, 사실이었구나 깨닫게 되고 영광을 돌립니다. 복음은, 복음은 이론이 아닙니다. 티비나 라디오나 유튜브로 보거나 전해 듣는 소식이 아닙니다. 머리로만 아는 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사실일 뿐만이 아니라 내가 진짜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는 겁니다. 저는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그렇게 진짜 기쁨의 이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오래된 우리 한국 기독교 영화 중에 낮은 데로 임하소서라는 영화 있습니다. 아, 실제 인물이었던 주인공 안요한은 삼십 대에 실명을 합니다. 눈이 보이질 않습니다. 이에 절망해서 여러 번 자살을 시도하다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분이 주님을 만나고 난 후에 새로운 삶을 찾아서 서울역을 향하여 갑니다. 아, 이제는 완전히 정말 소경이 되어서 더듬더듬 이렇게 가는데 이때 영화 속에서 한 음악이 쫙 깔립니다. 아, 가수 윤복희가 불렀던 낮은 데로 임하소서라는 찬양입니다. 가사가 진짜 은혜롭습니다. 그는 나를 만졌네, 내 영혼을. 나는 그를 느꼈네, 그 숨결을. 그는 나를 버리지 아니하고 나는 그를 떠나지 아니하리. 주의 사랑 있으면 나는 외롭지 않아. 주의 사랑 안에서 나는 두렵지 않네. 그는 나를 만졌네, 내 영혼을. 나는 그를 느꼈네, 그 숨결을. 그는 나를 버리지 아니하고 나는 그를 떠나지 아니하리. 그리고 영화 속에서는 그, 그, 이 안요한 목사님의 얼굴이 서서히 클로즈업 되면서 그 얼굴에는 기쁨으로 가득한 그 얼굴로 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을 때 정말 이러한 것들을 좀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를 믿는데 그냥 모든 게 다 무덤덤하다. 예수님을 믿는데 그 예수님의 이름이 전혀 놀랍지가 않다. 이러면 좀 문제가 있는 겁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봐야 하고 실제로 경험해야 아, 내가 주님의 자녀구나 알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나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나의 삶의 방향을 바꾸어 놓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탄의 메시지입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이제 며칠 있으면 예수님의 오심을 축하하는 성탄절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탄생을 해마다 반복되는 축제로만 여긴다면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성탄절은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오신 날입니다. 태초부터 계셨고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날입니다. 도대체 왜, 왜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습니까? 무엇 때문에 하나님이 성육신할 필요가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질문들에 대한 대답, 대답이 오늘 목자들 속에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가난하고 외롭고 힘들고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오직 하늘로부터의 위로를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임하십니다. 세상적인 조건이 어떠하든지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큰 기쁨을 주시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믿는 자들에게, 모든 자들에게 예수님은 정말로 살아있는 힘과 능력이 되시며 구원은 실제가 되고 현실이 됩니다. 성탄의 기쁜 소식이 우리 그린빌 가족들에게 또한 온 세상 위에 가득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